아가씨 머리카락 좀 조심하라고 했잖아요. 머리카락 빠지잖아요. 물 안에서 와 하고 일어나니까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까요? 그 제가 이제 뭐 목욕탕 소리 듣고 싶다니까 제가 들려드릴게요.
진다지.
여자분들은 또 알다시피 여자 이렇게 가시면은 꼭 가면은 동네 아줌마들 터줏대감들이 앉아가지고 커피를 먹으면서 막 누가 들어오면은 막 이 입을 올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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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밑에 씻고 들어오네 안 씻고 들어오네, 머리를 감고 들어오네 안 들어오네, 이제 막 요런 아줌마들이 있거든.
있어요.
저는 뭐 항상 들어갈 때 이제 깨끗하게 씻고 머리 틀어 올리고 그래갖고 이제 싹 들어가는데 이 탕 안에 이렇게 목을 뚝 담그면은 머리에 여기 뒷머리 보면 우리 여러분 잔머리 있잖아요.
음.
잔머리가 이렇게 그 물에 꼭 담겨 있었던 거지. 그 어떤 그 이제 그 멤버 중에. 근데 탈모용 멤버라도 그 동네에서 벌써 그 다닌 지 못해도 5년 이상은 다닌 사람들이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떤 느낌이냐면은 <laughs> 여러분 지금 펜트하우스 보시면은 그 진천댁에 오시는 그 회장님 여자들 3명 있잖아.
알아.
그런 느낌의 아줌마들이야. 완전 순금으로 목걸이 쫙 해가지고 요렇게 담그고 있는 걸 보더만 아가씨 머리카락 빠지잖아 이렇게 하더라고. 그럼 아, 네 하고 머리를 추스렸어.
음,
그러나서 이제 약간 덜 뜨거운 탕에 있다가 뜨거운 탕 쪽으로 넘어갔죠.
음, 음,
덜 뜨거운 탕에는 만약에 한 5분 앉아 있을 수 있으면은 뜨거운 탕은 한 2분만 앉아 있어도 숨이 꽉꽉 차잖아요.
음. 그, 그렇지, 그렇지. 뜨거우니까. 음.
뜨거워 하면서 밖으로 나오면서 그 옆에 이제 탕과 사이에 그 돌 있잖아요.
탕과 탕 사이에. 어, 그렇지.
그 돌을 내가 거기 누워 있었어요. 또 누워 있는 그 상황에서 머리카락이 또 몇 가닥이 이제 뜨거운 물 쪽으로 이제 빠져 있은 거야.
음, 음.
아가씨 머리 빠지잖아요. 이랬는데 내가 이제 그때부터는 약간 짜증 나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 이 옆에 내가 내 머리카락 쳐 빠지는 것만 보고 있는지.
목욕을 하는 건지.
속으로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짜증도 살짝 나고, 내 자리에 가서 마지막 바디 클렌저랑 저의 머리에 그도 탈모를 위한 커릴링을 하고, 그리고 또 발 각질 제거도 좀 하고 깔끔하게 씻은 상황에서 가기 전에 뜨거운 물에 한번 담궜다가 찬물에 한번 갔다가 상쾌한 기운으로 나와야겠다는.
음, 음. 그렇죠. 갔다가, 으로. 음,
그래가지고 딱 다 하고 뜨거운 물에 싹 들어가가 딱 앉는데 그 잔머리가 또 이렇게 뒤로 빠진 거야.
그, 그 여자가 별난 거야.
바로 아가씨 머리카락 좀 조심하라고 했잖아요. 머리카락 빠지잖아요. 이러는데 머리카락 빠지잖아요가 끝나는데 그 순간 물 안에서 부악 하고 일어나니까 아줌마 아줌마 그렇게 깔끔 들고 할 것 같으면 집에서 물 받아놓고 씻지 여기 왜 왔냐고. 그리고 밑에 털은 찌찌배가 어떻게 담그고 있냐고 다 깎고 들어와라고. 막 아줌마가 갑자기 얼굴 빨개지면서 막 당황해 하는 거야.
음,
밑에 털은 찌찌배에서 어떻게 담그고 있어 다 깎고 들어오지 이랬거든. 저쪽 멤버들한테 가갖고 막 그 이제 나 당했다 지금.
어, 한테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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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전현 뭔데 전현 갑자기 밑에 털을 다 깎고 오라 한다면서 난리가 난 거야. 그래 막 그 시선이 이쪽으로 다 느껴져 막. 전현이 어떻게 내한테 감히 밑에 털을 다 깎고 들어오래 자꾸. 맞잖아 따지고 봤을 때. 뭐 저거 어제 저녁에 저거 신랑이랑 했다가 오늘 와가지고 물 지가 더 더럽힐 수도 있는 건 거고 맞잖아.
응, 그렇지, 그렇지.
지금 얼마나 깨끗하길래 그렇게 깨끗하게 집에 물 받아놓고 지 혼자서 그거 해야 되게 씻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난 그냥 그 순간부터는 나는 어차피 이 목욕탕 안 와도 된다. 뭐 저 사람 안 볼 건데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막 그거 했지. 그때 그렇게 하고 나서는 이제 딱 하면 가면은 쳐다봐.
응,
저것끼리 또 이제 입이 벌써 왔다 갔겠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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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거 잘못 걸리면 큰일 나겠다. 밑에 다 뽑히겠다. 이때까지 내가 여기서 텃세로 지금 몇 년을 살아왔던 여잔데 자기한테 당돌하게 밑에 다 깎고 들어와 하는 여자 처음 봤다.
응. 그렇지, 그렇지. 음, 처음이겠지, 그럼.
자기는 처음이겠지.
그래, 어. 실감 떴어요.
내 용서할 수 없었죠. 절대로.
음.
1위.